안준수 골키퍼가 길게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최준 쪽으로 연결 시도. 자, 빠르게 들어갑니다.
어, 기회인데요?
안준수 골키퍼가 길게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최준 쪽으로 연결 시도. 자, 빠르게 들어갑니다.
어, 기회인데요? 아, 자!
가운데 연결 슛! 골!
들어갔어요!
시작하자마자 골을 기록합니다.
와.
안병준의 선취골. 벼락 같은 골이 나왔어요.
자, 이거는 근데 이 안준수 골키퍼는 뭐 제가 여러 번 중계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안준수 골키퍼의 킥 능력이라는 게 저렇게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거든요.
이제 파이널 십오 분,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십오 분에 또 이제 약한 면모를 부산 아이파크 계속 보여왔는데요.
네.
다시 왼쪽으로 최준, 황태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크로스 헤더!
오, 네.
골키퍼 윤보상이 막아냈습니다. 아, 박정인 헤더 날카로웠는데요.
네. 근데 지금은 최준 선수가 한번 속임 동작으로 크로스를 올릴 때 어, 본인 직접 가나요?
자, 반대쪽에 치바사가 있어요.
자.
자, 한번 더 치고, 오!
자, 아, 이게 벗어나네요.
아, 이게 안 들어갔어요.
이게 벗어나요.
네, 치바사가 넘어졌습니다. 백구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렇죠. 네.
다시 측면에서 헤더를 일단 걷어낸 볼. 오, 이제 심판이랑 부딪히면서 넘어질 뻔했어요. 김인성. 자, 볼 뺏어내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 같이 나오는 장면 빠르게 전개했고 반대쪽으로 연결합니다만, 자, 뒤쪽으로 연결합니다.
아, 네. 잘 줬고요.
자, 치고 들어가는데요. 반대쪽.
자, 네.
아, 여기서 김현수가 붙으면서 돌아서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끝까지 수비를 잘 해냈습니다.
네, 안병준 킬 넘겼는데, 오, 여기서 최준.
자, 아, 네. 지금 앞쪽에 숫자 많이 두고서 근데 안준수 골키퍼가 있으니까 한 번에 길게 후방에서 길게 넘겨주는 플레이가 됐죠. 아니, 서울에는 전반전에 자신감은 좋습니다.
네, 감독이 자신감이 있습니다. 감독이 연기자가 될 필요가 있잖아요. 자, 최준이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잘 봤어요.
아, 이거를 소유를 못하는군요.
네, 잡아내질 못하네요. 예.
자, 측면에서 반대쪽 슛!
자, 오우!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두 선수가 경합에서 지금 빌리지 않았어요.
네.
다시 최준 이 대일 상황에서 어 최준, 김정환. 자, 일 대일 대결. 볼을 소유한 공격수가 이제 일 대일에서 저 수비 돌파할 것인지 아니면 뭐 슈팅을 할 것인지.
파울이죠.
지금 남은 시간도 이제 오른쪽으로 김정환 쪽으로. 후반전 들어서는 거의 뭐 김인성 역할을 그대로 해내고 있는 김정환 선수인데요.
오, 이거 파울 같은데?
네, 그렇죠.
트렌드가 정말 아주 아주 많이 유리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정환 투입하면서